와, 내 거 하나.
985.
송곳니, 천양의 송곳니. 아, 됐다. 이 기가들을 안 죽고 다 잘할 수 있겠. 오, 왜 이렇게 많아?
또 있는데요?
아, 우리 그거 다 여기 지금 이제 까는 거구나.
빤스로 난 거 우리.
빤스런한 거.
미리미리 키워놔야 또 나중에 막 쓰지.
그지? <gasps> 개 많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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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이거 빨리 해, 이거 빨리 해. 이거 뭐, 알을 먹어버렸네, 씨. 아, 뭐야, 못 가, 거기까지. 아, 이거 다 가긴 하면 어떻게 혼자서.
아, 저기 또 있잖아요, 두 개.
잠깐만, 1, 2. 됐어. 됐어. 크라이오 유중 뭐야? 들켰어.
아니, 그냥 유학이라서 빼는 거예요. 들킨 게 아니라.
들켰어! 들켰어.
뭘 들켜, 이거 그냥 유학이니까 던져놓는 건데. 이상한 사람이네.
오케이.
괜히 인사이더로 몰아가네.
근데 우리 그거 있어요? 부스님 우리 그 밥통. 얘 밥 줘야 될 거 아니야.
오, 이 내니가 알아서 줍니다.
아, 내니가 밥 있어? 우리 그때 안 줘갖고 다 죽었잖아.
그죠? 생각보다 많이 먹어서 죽었죠.
그럼 가서 고기나 한번 좀 한 사발 키울까?
맞아. 이거 봐요.
뭐. 개귀여워.
색깔 지렸죠?
그러네? 이거 똥색 지렸다.
아니, <laughs> 똥색이라니. 너무 추잡스럽네.
그리핀으로 가. 잠깐만. 근데 저기 지금, 아니 근데 기가노토가 저기 있는데 내니가 여기까지 닿나?
근데 여기까지 버프 들어오는데요?
아, 그래요?
근데 얘들 좀 크면 근데 그거 되겠다 좀.
아, 일단 고기 캐올게요, 가서.
네.
여기서 아크에서 해야 될 일. 첫 번째, 하루하루 고기를 캔다. 두 번째, 하루하루 철을 캔다. 세 번째, 또 뭐 있습니까?
폴리머 캐고, 시멘트 캐고,
폴리머 캔다. 시멘트 캔다.
원소도 캐고.
원소도 캔다. 아니, 아니다. 이거 저기 벌판으로 가지고 가서 기가 갖고 한번 물어 제껴야겠는데? 이 고기가 많이 있어야 애들이 진짜 오래오래 무럭무럭 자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 부스님 그럼 그렇게 할까? 거기 파랗게 잡으러 가는데 고기 개 많이 캘 수 있잖아요.
아, 늪지. 그렇죠, 그렇죠.
거기 가서 고기 캘 겸 해서 파랗게 한 마리 해올까? 수컷? 같이 가서?
좋죠. 저번에 하려다가 아까 하려다 못했잖아요.
응, 같이 가자고. 근데 거기가 보통 사람들이 기가 많이 오는 데 아니에요? 나 옛날에 공식할 때도 나 거기서 고기 깼던 걸로 기억하는데.
맞아요. 거기서 많이 해요. 네. 그럼 기가로 물어 뜯으실래요? 가셔서 내가 taming 할까요?
네네네네. 저는 고기 좀 캘게요.
네, 네, 그러시죠, 그럼. 야, 이거 이속 너무 느려. 그 그리핀 내놔, 규더가. 야, 야, 야! 빨리 여기 있는 템 다 빼! 이거 다 털어먹고 뭐 하는 거야?
됐다.
무거워.
나 전용기 타고 간다잉. 늪지에서 봅시다잉.
네, 네.
아, 나 지금 이 전쟁의 위협이 없으니 너무 좋구만. 애들 채팅 어때요?
채팅이요? 지금 조용한 시간이라서 그런지 뭐 별말 없는데요.
교수님은 이렇게 졸린 티를 내요, 목소리에.
아, 얼른 자러 가야겠다. 뭐지? 뭐가 부서졌는데 뭐가 이렇게 부서졌지?
근데 참 신기하다. 이 아크라는 게임이 처음 나왔을 때 제가 아프리카에서 제일 먼저 했거든요.
벌집인가? 네.
나오자마자 했어요. 저는 막 진짜 랩터 한 마리 하는데 몇 시간 걸렸을 때. 근데 이거 진짜 내가 계속하고 있네.
재밌잖아요.
그때 진짜 솔직히 근데 못할 정도였어. 하라고 나온 정도가 아니어가지고. 저는 왼쪽 끝에서 이제 들어갑니다잉.
예, 저는 966 파랗게 찾았어.
아,
벌써 taming 하고 있습니다.
와, 근데 여기 진짜 무지하게 많다. 와, 이거 파랗게 받치네 그냥. 일로와.
미드 루닝.
일로와. 그렇지. 그렇지. 파르코도 일로와. 근데 사실 와이번 카스 와이번으로 해도 되는데.
아이, 그래도 기가죠. 기가 못 따라잡지.
기가 죽겠다.
왜, 고기 없어서?
네.
야, 거기 너 넣어놨는데 내니?
고기, 제니에 넣어놨는데? 왜 분배가 안 되냐?
거리가 안 닿나 봐요.
그치, 내가 안다는 거 같. 야, 그래 쫙 끌어 걸로. 내니 있는 대로 그냥.
각인거리는 되던데?
야, 그렇게 이른 알이 몇 갠데 지금.
어이구.
어디서 도망가 얘. 고기는 늪지만한 데가 없네. 그렇지.
어, 거의.
참, 여기도 이게 진주인가 이거 다? 땅에?
네, 반딱반딱 하는 거 진주인데?
와, 여기도 진주가 이렇게 많아?
맞아요. 그래도 진주 동굴만 하는 곳이 없지.
아, 이 피라냐 새끼들 진짜. 근데 고대 피라냐가 진짜 저렇게 생겼을까? 영화에나 나오는 피라냐인데.
너무 무섭게 생겼어. 너무 살 통통하고.
아, 나 이러다가 뭐 그리핀 하나 오면 그냥 그대로 가는 건데 뭐 안 오겠지? 와, 근데 진짜 세다 기가노토. 나 얘까지 하고 가면 되겠다. 제일 처음으로 기가노토 taming 해본 사람이 몇 시간 걸렸을까? 공식에서.
음.
공식에서?
응.
아, 공식에서 너무,
공식에서 기가 taming 해보신 적 있어요?
공식에서 있죠, 저는.
몇 시간 걸렸어요?
그런데 그때 5짜리 했는데요?
어디다 썼어요? 하고?
라이노 줬습니다.
아, 진짜?
자기가 핑크색 암컷 레벨 5짜리 기가노토가 필요하다길래 핑크색 암컷 기가노토 5짜리 해다 줬습니다. 색깔 이쁜 거 구하고 싶다 그래가지고.
그 부하였네. 라이노 부하.
네, 부하 암컷용.
아니, 부하.
부하, 아, 그렇죠. 저 쫄따구였죠. 지금 TPG에서 쓰고 있는 핑크색 기가노토 그거 제가 구한 겁니다. 여러분들 조심하십시오.
<laughs> 뭘 조심해.
이건 뭐 조심할 것까지는 없지. 나는 집 도착.
갑니다, 저도. 좀 털만한 집 없나? 아, 하기사 뭐 우리 집도 완성 안 됐는데.
여기 있네. 우리 집이 제일 맛집 같아 보이는데 내가 봤을 때는.
그러니까. 삼포포는 뭐 근데 티 안 내면 들어올 때까지 모르긴 하겠다. 여기 사람 살고 있는 거.
폭포가 명확하게 가려지고 있어가지고.
됐어. 내니 어딨어? 됐다, 이 정도면. 야, 니네 그 작작 처먹어! 아, 나 근데 여기 좀 건너편에서 키웠으면 좋겠어. 아씨. 다 쳐자, 얘네 왜? 개귀여워, 애기. 와, 거의 진짜 동물 농장이다, 동물 농장이야. 이제 터렛 좀 늘릴까? 터렛 좀 만들어야겠다. S벌 터렛 만듭니다.
아, 천양님 건축 시작하는 겁니까 이제? 천양님이?
아, 만들어주고 님이 설치하는 건데.
왜 저한테 그러는 거죠?
괜히 잘못 만들었다고 또 구박할 거잖아요.
그건 맞지. 아니 저기 규덕이한테 배우세요.
50개.
그거 하는 거.
아, 50개 만듭니다. 아, 35개가 최대네요.
어떤 거요?
35대.
그냥 듣지를 않아버리시.
네.
야, 그라인더 하나 만들어놔. 내가 보급 돌아올게.
그라인더?
그라인더. 지렸다. 앙글리시 본토 바로.
근데 분색이 있긴 해야 돼. 이거를 이제 그라인더를 여기 설치하면, 야, 쓸데없는 거 하나 가져와 볼까? 존나 쓸데없는 거.
우월 모사사우루스 안장 이런 거 있어요?
아, 갈아볼게요. 잠깐만요.
그런 거 갈아봐요.
우리 안장이 다 불품만 있고, 잠깐만.
플랫폼.
이 123 스테고 안, 아, 스피노 안장.
아, 그거 가십시오.
응.
오케이, 그 정도는 인정. 그럼 갈아보세요. 템 얼마 나오는지.
Grind all.
걸려.
오!
몇 개나 나와?
야, 시멘트 폴 400개, 실리카 진주 200개, 가죽 3000개. 여러분들 그거 아시죠? 딱 은행 갔다가 그 분쇄기에 영수증 갈 때 그 느낌, 딱 그거다.
이상한 사람.
님 얼굴이 이상한 사람이에요.
네네, 뭐 그러시겠죠. 네네.
응, 내내 치킨.
아, 이건 좀 정말 재미없었는데 웃음이 나와버렸다. 아, 이러면 안 되는데.
나 총알에 150발씩밖에 안 들어가 있네.
가능하다니까요, 저희요. 저희 맨날 가능해, 이제.
아, 큰일이다.
총알 패브릭에 좀 있긴 한데.
빼브리.
네, 파브릭에 있다.
규다가
네.
그 위에는 터렛 좀 보강 안 해도 되냐? 위에 엄청 부실하던데?
하려고요.
아, 오케이.
뭐야?
됐어. 오케이, 195발씩. 195발. 뭐 45발씩 더 보강됐네? 한 5000발 넣은 것 같은데?
45발씩이요?
어허.
너무, 너무, 너무 택도 없는데?
야, 45발씩 보강됐어요. 위에 많이 올라갔나?
터렛이 많아서 그래.
터렛이 많아서 그래. 와, 진짜 이거 아주 집 지키려면 이래서 적기지를, 이래서 사람이 피를 묻혀야 된다니까. 어쩔 수 없어. 여러분들 인정?
어쩔 수 없죠. 어쩔 수 없지.